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서울 용산구 원효로 삼가 근린주택 경매물건으로 서울 서부지방법원 사건번호 이공이이 타경 오공팔삼구 번입니다. 감정가는 십오억 팔천이백칠십이만 원이며 토지면적 이십구 평형에 건물면적은 구십팔 평형으로 일 차 최저가는 십오억 팔천이백칠십이만 원입니다. 입찰보증금은 일억 오천팔백이십팔만 원이며 입찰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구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서울 용산구 원효로 삼가 근린주택 경매물건은 육 호선 경의중앙선 효창공원역과 일 호선 용산역 생활권으로 성심여자 중고등학교 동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용산 근린주택 경매로 진행 중인 용산구 원효로 삼가 매물은 토지면적 이십팔 점 칠 평형에 건물면적은 구십칠 점 팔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칠월 기준으로 십오억 팔천이백칠십이만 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칠월 십구일에 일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일억 오천팔백이십팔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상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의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팔백이십육만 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건폐율 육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이백오십 퍼센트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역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현황상 천구백구십사 년 유월에 사용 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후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의 상가주택입니다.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등재 현황 등은 건축물 대장을 직접 발급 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일 년 칠월 십팔일에 설정된 서울 경기 양돈축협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이억 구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후순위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십일억 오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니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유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변동 내역을 추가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현황상 다수의 점유자가 예상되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용산구 원효로 상가 건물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용산 인근 단독 다가구주택 등의 매물호가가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용산구 원효로 상가 단독 다가구주택 등의 인터넷 매물 호가가 다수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용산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았으나 최근 육 개월 동안 서울 용산구 근린주택 매각 사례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광범위하게 설정하여 경매시장 분위기를 체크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서울 용산구 인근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용산구 원효로 상가 근린주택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